자, 이게 무슨 뜻이지?
X에서 X로.
얘 함수이면 무슨 대응이란 얘기야?
1대1.
1대1 대응이란 뜻이야. 원래 요것만 있으면 1대1 함수란 뜻입니다. 근데 x에서 x로니까 공역과 치역도 자동으로 같아지겠지. 맞지? 1대1 함수야. 맞지? 그래서 얘는 1대1 대응이란 뜻이네. 이해됐어요? 네, 요런 뜻이야. 네, 집합 x의 개수가 그렇게 1대1 대응이, 이 fn이 이건데 이게 1대1 대응이 되게 하는 x의 개수가 몇 개래? 이렇게 된대. 그때 k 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네. 이해됐어요? 자, 갑시다. 자, n이 뭐라고 했어?
0이 아니.
아, 그럼 0부터 되네. 자, 0일 때부터 봐봐. F0은 어떻게 돼? 0 빼기 0 이렇게 돼서 뭐가 됩니까? 0 이렇게 되네. 괜찮아? 자, n이 1이면 어떻게 돼? F1은 1 빼기 10에 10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그럼 얘 1이네. 맞지? 자, n이 2면 2 빼기 10에 10분의 2니까 얘도 0이잖아. 맞지? 얘도 2네 그냥. 어디까지? 쭉 되겠지, 맞지? 자, 9까지 한번 해보자. F9. 얘는 9 빼기 n에 10분의, 아, 뭐야. 아, 9에, 아, 10이죠? 네, 미안해요. 네. 10에 10분의 9 되니까 얘도 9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1, 0부터 9까지는 다 자기 자신 튀어나옵니다. 맞습니까? 10일 때 한번 살펴봅시다. 이거 반복될 거예요. 자, F10은 10 빼기, 괜찮아? 10에 10분의 10. 자, 가우스 1이지. 가우스 1은 1이잖아. 그럼 또 뭐가 돼? 다시. 0, 1, 2, 3, 4, 5, 6, 7, 8, 9가 계속 반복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0, 1, 2, 3, 4, 5, 6, 7, 8, 9가 계속 반복돼요. 어? 근데 무슨 함수라 그랬어?
1대1.
근데 n이 0일 때랑 10일 때랑 출력되는 값이 같으면 되겠어? 같은 여자 좋아 돼? 안 돼? 안 돼요. 맞지? 그럼 뭐 1대1 대응이 되려면 0에서 9까지 에 있는 숫자들끼리만 들어가던지 아니면 10에서 19까지에 있는 숫자들만 들어가던지 뭐 이런 식이 돼야 된다는 뜻이야. 이해됐어? 그러면 0에서 9까지 몇 가지 숫자입니까? 10가지 숫자지. 근데 공집합은 된다 했어, 안 된다 그랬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2에 그거의 부분집합의 개수겠지, x는. 맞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n이 0에서 어디까지? 9까지야, 맞지? 자, 이거 0에서 9까지가 다 들어가도 되고 0, 1만 들어가도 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n이 0에서 9까지 부분집합의 개수 맞아? 그래서 2의 10제곱개입니다. 맞습니까? 근데 공집합 빠지니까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래서 k가 얼마인 거야? 이렇게 되겠네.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예.